자, 밴드분들 준비되셨어요? 자, drum and piano and guitar and bass. 자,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준비 오케이? 자, one, two, three, four.
내 머릿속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눈빛 아니고선 움직이지도 않을 그런 말.
네가 선택한 길인 걸.
혈관을 타고 흐르는 수억 개의 나의 크리스탈, 마침내 시작된 변신의 끝이 나. 이것도 사랑은 아닐까.
자, 다같이.
넌 나를 원해, 넌 내게 빠져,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. I got you under my skin. 넌 나를 원해, 넌 내게 빠져, 넌 내게 미쳐, 넌 나의 너.
나를 내게 미쳐.
I got you under my skin.
한 번의 키스와 함께 나를 선뜻 다가간 이끌림.
두 번의 키스 뜨겁게 터져버릴 것 같은 내 심장. Yeah, 너를 가졌어.
Everybody 소리 질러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I got you. 내 꿈속에 난 널 지배하는 마법사. 내 두 눈에 넌 다시 비춰지고 My devil's right. 너는 숨을 곳이 없잖아. 그렇다면 이제 즐겨보는 게 어떨까.
I got you under my skin.
넌 나를 원해, 넌 내게 빠져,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. I got you.
Whoa, whoa, whoa. 자, one more time.
넌 나를 원해, 넌 내게 빠져, 넌 내게 미쳐, 넌 나의 너. I got you.
On My skin. 자, 어, 오늘 이렇게 또 어, 양주목화 페스티벌을 통해서 이렇게 불무리 신기가 어, 여러분께 첫 인사를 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? 재밌으세요?